안녕하십니까, 전화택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81번 문제부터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교재 81번을 보도록 하십시오. 자, 문제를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사업장별 환경기술인의 자격기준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가번 4종 사업장과 5종 사업장 중에서 기준 이상의 특정 대기유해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오염물질을 배출하는 경우에서는 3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을 둔다고 그랬죠. 자, 일반적으로 4종 사업장과 5종 사업장은 환경기술인의 선임이 필요 없는 종별이에요. 그런데 문제 조건에서 보시게 되면 특정 대기유해 물질이 배출이 돼요. 그런 경우에서는 4종과 5종에서 기존에는 환경기술인이 선임되지 않아도 되겠지만은 특정 대기유해 물질이 배출되면 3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환경기술인이 필요하죠. 자, 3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환경기술인이라는 것은 대기환경산업기사, 그리고 환경기능사, 대기 분야 경력 3년 이상 중 1명입니다. 그리고 나번 1종 사업장과 2종 사업장 중에서 1개월 동안 실제 작업한 날만을 계산해서 1일 평균 17시간 이상 작업한 경우에서는 해당 사업장의 기술인을 2명 이상 두어야 한다 돼 있어요. 그럼 여기서 2명이라는 것은 기존의 기술인 1명, 여기에다가 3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 1명을 더 추가시키면 됩니다. 답은 대기환경기술인이 소음진동관리법에 따른 소음진동환경기술인의 자격을 갖춘 경우에서는 소음진동환경기술인을 겸임할 수 있어요. 자격을 갖춘 경우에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답은 전체 배출시설에 대해서 방지시설 설치 면제를 받은 사업장과 배출시설에서 배출되는 오염물질 등을 공동방지시설에서 처리하는 사업장은 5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을 둘 수 없다 돼 있는데 5종 사업장에 해당하는 기술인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방지시설이에요. 자, 따라서 설명이 잘못된 것은 라번이 잘못됐죠. 정답이 됩니다. 자, 그리고 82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환경보전법령상 대기오염물질의 발생량 산정에 필요한 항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여기서 대기오염물질 발생량 산정에 필요한 항목입니다. 자, 먼저 가번에 보시게 되면 배출시설의 시간당 대기오염물질의 발생량, 대기오염물질의 발생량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1일 조업시간 들어가겠죠. 그리고 배출 허용 기준 초과 횟수는 관계없어요. 그리고 연간 가동일수가 들어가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대기오염물질의 발생량을 산정했을 때는 배출시설의 시간당 대기오염물질의 발생량, 자, 그리고 1일 조업시간, 연간 가동일수를 곱해서 계산을 하는 거죠. 따라서 답은이 정답.
자, 그리고 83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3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보전법령상 배출부과금 납부 의무자가 납부기한 전에 배출부과금을 납부할 수 없다고 인정되어서 징수를 유예하거나 그 금액을 분할 납부하게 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먼저 가번에 보면 천재지변으로 사업자의 재산에 중대한 손실이 발생한 경우. 자, 천재지변으로 사업자의 재산에 중대한 손실이 발생했어요. 자, 그리고 나번에 보시면 사업의 손실을 입어서 경영상으로 심각한 위기에 처한 경우. 그리고 답은 배출부과금이 납부 의무자의 자본금을 1.5배 이상 초과한 경우. 그리고 징수유예나 분할 납부가 불가피하다고 인정되는 경우. 이 세 가지 경우에서는 우리가 분할 납부를 인정을 하는데, 반면에 다번 같은 경우에서는 분할 납부 사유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다번. 자, 그리고 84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환경정책 기본법령상 일산화탄소의 대기환경 기준은 단 1시간 평균치 기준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환경정책 기본법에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 기준치가 표로 정리가 되어 있거든요. 반드시 암기를 해야 됩니다. 매번 출제되죠. 그것도 한 문제 정도가 아니고 한두 문제가 계속 출제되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 자, 일산화탄소 같은 경우에서는 8시간과 1시간 평균치가 있죠. 8시간은 9ppm 이하, 1시간 평균치는 25ppm 이하입니다. 자, 지금 1시간 평균치를 찾으라고 하니까 25ppm 이하, 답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85번입니다. 실내공기질의 관리 법령상 공항시설 중에서 여객터미널에 대한 라돈의 실내공기질 권고 기준은 공항시설 중에서 여객터미널입니다. 여기서 라돈이죠. 라돈 같은 경우에서는 모든 시설에 관계없이 1m의 삼승당 기준치가 얼마죠? 148 BQ가 베크렐입니다. 그래서 148 베크렐 이하가 되기 때문에 라돈이 나오면 답을 찾기가 상당히 쉬워져요. 정답은 나번이 정답. 자, 그리고 86번을 보겠습니다. 자, 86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사업자가 스스로 방지시설을 설계, 시공하려는 경우에 시도지사에게 제출해야 되는 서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먼저 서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서류를 우리가 제출을 해야 되느냐 하면 배출시설의 설치 명세서. 자, 배출시설의 설치 명세서가 들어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기술능력 현황을 적은 서류. 자, 가번 있죠. 그리고 공정도가 들어갑니다. 나번에 있죠. 그리고 방지시설의 설치 명세서와 그 도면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연료를 포함하는 원료 사용량, 제품 생산량 및 대기오염 물질 등의 배출량을 예측한 명세서가 들어가죠. 자, 라번이 들어가죠. 따라서 해당하지 않는 것은 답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문제도 여러분들 시험에서 지금 상당히 자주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공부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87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위임 업무의 보고 횟수 기준이 수시인 업무 내용은, 자, 이 내용도 여러분들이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가 대기환경보전법에서는 위임 업무 보고사항이 있고 위탁 업무 보고사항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위임 업무 보고사항이 5개, 위탁 업무 보고사항이 4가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정리를 하지 않은 사람은 노트에 정리를 해서 문제가 나올 때마다 반드시 보고 숙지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답을 맞출 수 있어요. 자, 먼저 가번에 보시게 되면 환경오염 사고의 발생 및 조치사항은 수시로 하죠. 보고 횟수가 수시입니다. 그리고 나번 자동차 연료 및 첨가제의 제조, 판매 또는 사용에 대한 규제 현황은 연 2회. 그리고 답은 자동차 첨가제의 제조 기준 적합 여부 검사 현황은 연 2회. 자, 그리고 수입 자동차의 배출가스 인정 및 검사 현황은 연 4회에 해당하죠. 자, 따라서 문제에서 수시에 해당하는 것을 찾으시오 그랬으니까 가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88번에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보전법령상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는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가번 배출시설의 설치를 완료한 후에 가동 개시 신고를 하지 않고 조업한 자, 그리고 환경상의 위해를 발생해서 제조, 판매 또는 사용을 규제당한 자동차 연료 첨가제 또는 촉매제를 제조하거나 판매한 자, 다음은 측정기기의 관리 대행업의 등록 또는 변경 등록을 하지 않고 측정기기 관리 업무를 대행한 자, 라번 환경부 장관에게 받은 이륜 자동차의 정기검사 명령을 이행하지 않은 자. 그러면 이 4개 중에서 1년 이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니까 우리가 좀 중대사항을 살펴보시게 되면 중대사항이 비슷한 것끼리 나열을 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라번에 보면 300만 원 이하의 벌금. 라번 같은 경우는 중대사항이 아니에요. 이 내용으로 봤을 때는. 그죠? 그래서 라번이 정답. 자, 그리고 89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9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석탄 사용시설의 설치 기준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단 유효 굴뚝 높이가 440m 미만인 경우입니다. 중요한 내용들이죠. 자, 가번에 보시면 배출시설의 굴뚝 높이는 100m 이상으로 한다. 자, 그리고 석탄 저장은 옥내 저장시설, 여기서는 밀폐형 저장시설을 포함하고, 그래서 옥내 저장시설 또는 지하 저장시설에 해당.
지하 저장시설로 합니다. 답은 굴뚝에서 배출되는 아황산가스, 질소산화물, 먼지 등의 농도를 확인할 수 있는 기기를 설치해야 한다. 다음에 석탄 연소재는 덮개가 있는 차량을 이용해서 운반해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 자, 덮개가 있는 차량을 이용하는 것은 뭐냐면 석탄 이외죠. 반면에 석탄 같은 경우에서는 반드시 뭐를 사용해야 되느냐면 밀폐통을 이용해서 운반해야 됩니다. 따라서 라번이 정답. 자, 그리고 여러분들 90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자, 90번도 자주 나오는 편이죠. 실내 공기질의 관리 법령 적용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지하 역사는 다 해당합니다. 그리고 병상수가 100개인 의료기관, 자, 그리고 철도 역사의 연면적이 1500제곱미터 이상인 대합실, 1500이 아니고 얼마죠? 2000제곱미터 이상. 그래서 1500이 아니고 2000입니다. 그리고 공항시설 중에서 연면적이 1500제곱미터 이상인 여객터미널은 해당하죠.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게 되면 내용이 정리되어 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정리를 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답안이 정답. 개수가 좀 많기는 해요. 자, 그 다음에 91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자가측정의 대상 항목에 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먼저 가번에 보시게 되면, 자, 자가측정이죠. 굴뚝 자동측정기기 설치에서 먼지 항목에 대한 자동측정 자료를 전송하는 배출구의 경우에 메인 항목에 대해서도 자가측정을 한 것으로 봅니다. 메인 항목도 자가측정을 한 것으로 본다. 다만 안전상의 이유로 자가측정이 곤란하다고 인정받은 방지시설 설치 면제 사업장의 경우에 대행기관을 통해서 연 1회 이상 자가측정을 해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 자, 이 내용 자체가 지금 틀렸어요. 그죠? 자, 방지시설의 면제 사업장은 해당 시설에 대해서 연 1회 이상 자가측정을 해야 된다. 그런데 지금 문제 조건에서 지금 단서가 있어요. 자, 이 내용을 보겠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게 단서거든요. 다만 여기서 단서가 물리적 또는 안전상의 이유로 자가측정이 곤란하거나 대기오염 물질의 발생을 저감하는 장치를 상시 가동하는 등의 사유로 자가측정이 필요하지 않다고 인정하는 경우에서는 굳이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우리가 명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번에 대한 설명이 잘못됐습니다. 자, 그리고 답은 굴뚝 자동 측정기를 설치한 배출구의 경우에 자동 측정 자료를 전송하는 항목에 한정해서 자동 측정 자료를 자가 측정 자료에 우선해서 활용해야 한다. 그리고 답은 측정 대상 시설이 중유 등의 연료류만을 사용하는 시설인 경우에 황산화물에 대한 자가 측정은 연료의 황함유 분석표로 가름할 수 있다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문제처럼 상당히 장황한 설명이 여러분들이 나와 있으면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실제로 보면 문구를 바꿔서 답을 출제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답이 되어 있는 문구를 잘 기억을 해야지 다음에 또 출제를 했을 때 문제를 맞출 수 있어요. 그냥 이런 내용들은 문제답을 보고 넘어가면 여러분들 다음에서 출제됐을 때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틀린 부분을 반드시 찾아내야 됩니다. 자, 그리고 92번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온실가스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온실가스에 해당하는 물질을 한번 찾아볼까요? 이산화탄소, 메탄, 아산화질소, 수소불화탄소, 과불화탄소, 육불화황. 자, 이런 물질들이 온실가스에 해당하죠. 자, 따라서 문제 조건에서 과염소산이라는 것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죠? 나번이 정답. 자, 그리고 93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인증을 면제할 수 있는 자동차에 해당하는 것은, 자, 우리가 인증을 면제할 수 있고 인증을 생략할 수 있거든요. 그 두 가지를 반드시 비교를 해야 됩니다. 면제 자동차, 생략 자동차. 자, 가번에 보시게 되면 항공기 지상조업용 자동차. 가번 같은 경우에서는 생략 자동차예요. 그리고 나번에 보시면 국가대표 선수용 자동차로서 문화체육부 관광부 장관의 확인을 받은 자동차, 생략 자동차. 자, 그리고 답은 여행자 등이 다시 반출할 것을 조건으로 일시 반입하는 자동차. 자, 그리고 라번에 주한 외국 군인이 가족이 사용하기 위해서 반입하는 자동차. 그러면 지금 면제에 해당한다는 것은 이 중에서는 가장 중대사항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답번이 정답이고, 답번이 면제 자동차. 근데 라번 자체를 면제 자동차로 우리가 바꾸려고 하면 주한 외국 군대의 구성원이 공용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자동차, 이렇게 바꾸면 면제 자동차가 됩니다. 자, 그래서 답번이 정답. 자, 그리고 94번 대기환경 보전법령상 자동차의 운행정지 표지의 바탕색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운행정지 표지의 바탕색. 자, 운행정지 표지의 바탕색은 뭐가 되는 거죠? 노란색이 됩니다. 노란색. 자, 그리고 95번을 볼게요. 자, 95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 보전법령상 자동차 연료용 첨가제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첨가제 종류도 여러분들 시험에서 상당히 자주 출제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럼 먼저 우리가 분류를 했을 때 여기 보시면 향상제라는 말이 들어가는 게 있어요. 자, 얘들부터 먼저 구별을 하세요. 그래서 옥탄가, 세탄가, 유동성, 윤활유는 향상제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세척제가 들어가고 청정분산제, 그리고 매연은 억제제가 들어갑니다. 다목적 첨가제. 그래서 세척제, 청정분산제, 매연 억제제, 다목적 첨가제를 제외한 나머지는 향상제가 들어가는데, 향상제가 들어가는 항목은 옥탄가, 색탄가, 유동성, 윤활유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을 때 보면 자, 세탄가 첨가제가 아니고 세탄가 뭐가 되는 거죠? 향상제. 그리고 다목적 첨가제, 청정분산제, 유동성 향상제. 따라서 가번이 정답. 자, 그리고 문제 96번을 보겠습니다. 96번에 보시게 되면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용어 정의로 틀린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가번에 보면 가스입니다. 가스는 물질의 연소나 합성, 분해됐을 때 발생하거나 물리적 성질로 인해서 발생되는 기체상 물질을 뜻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물리적 성질 대신에 화학적 성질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어때요? 화학적 성질이라는 말이 나오게 되면 틀린 문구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가스상 물질을 우리가 오답으로 출제했을 때 물리적 성질 대신에 화학적 성질로 바꿔놓는 경우가 있거든요. 조심해야 됩니다. 나번에 기후 생태계 변화 유발 물질은 지구온난화 등으로 생태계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기체상 물질로서 온실가스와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두 가지로 나타내는 거죠. 그 다음에 휘발성 유기화합물은 석유화학 제품, 유기용제, 그 밖의 물질로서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이 고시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답안해 보시게 되면, 자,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는 것은 일단 어떤 내용이죠? 탄화수소라는 단서가 있어야 돼요. 탄화수소는 HC로 구성되어 있죠. 탄화수소류 중에서 석유화학 제품, 유기용제, 그 밖의 물질로서 환경부 장관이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해서 고시하는 것이 정확한 정의가 되니까 틀린 부분은 답번이죠. 자, 그리고 매연은 연소할 때 생기는 유리탄소가 주가 되는 미세한 입자상 물질을 우리가 매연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매연이 합쳐져서 검댕이 되죠. 그래서 검댕은 1미크론 이상의 입자의 크기를 나타내게 됩니다. 답번이 정답. 자, 그리고 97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97번에 보면 대기환경보전법령상 초과부과금의 산정에 필요한 오염물질 1kg당 부과금액이 가장 높은 것은, 자, 우리가 초과부과금 대상 물질이 많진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1kg당 부과금액을 반드시 여러분들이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내용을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론 교재 보면 여러분들이 다 있겠지만은 우리가 황산화물 같은 경우에서는 1kg당 부과금액이 500원이죠. 먼지는 770원, 질소산화물은 2130원, 암모니아는 1400원, 황화수소는 6000원, 이황화탄소는 1600원, 불소화물은 2300원, 염화수소는 7400원, 시안화수소는 7300원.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아주 시험에 잘 나와요. 자, 따라서 시안화수소는 7300원, 암모니아는 1400원, 먼지는 770원, 이황화탄소는 1600원이 되는 거죠. 따라서 시험에서 가장 높은 것, 가장 큰 것을 찾으시오 그랬으니까 시안화수소, 가번이 정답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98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악취방지 법령상 용어의 정의로 틀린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먼저 가번에 보시게 되면 자, 통합악취라는 게 있죠. 통합악취. 자, 통합악취란 두 가지 이상의 악취 물질이 함께 작용해서 사람의 후각을 자극해서 불쾌감과 혐오감을 주는 냄새를 말한다. 자, 두 가지 이상의 악취상 물질이 함께 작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통합악취라는 게 아니고 뭐라고 우리가 하죠? 복합악취라고 하죠. 그래서 이 문제가 지금 출제됐을 때 계속 통합악취로 나와서 복합악취에 대한 설명을 통합악취라는 용어를 사용해서 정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악취 배출 시설이란 악취를 발생하는 시설이나 기계, 기구, 그 밖의 것으로서 환경부 장관이 관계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해서 환경부령으로 정하는 것을 말한다. 자, 그리고 악취는 황화수소, 메칠메르캅탄, 아민류, 그 밖에 자극성 있는 물질이 사람의 후각을 자극해서 불쾌감과 혐오감을 주는 냄새를 우리가 악취의 정의로 나타내는 거죠. 자, 그리고 라번에 보시면 지정악취 물질이란 악취의 원인이 되는 물질로서 환경부령이 정하는 것을 지정악취 물질이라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가번에 보시면 우리가 복합악취에 대한 정의가 되니까 가번이 정답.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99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대기환경보전법령상 특정 대기유해 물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특정 대기유해 물질을 우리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우리 내용을 보고. 가번에 프로필렌 옥사이드, 나번에 니켈 및 그 화합물, 다번에 아크롤레인, 그리고 라번 13부타디엔. 아크롤레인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광화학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2차성 오염물질이죠. 그래서 특정 대기유해 물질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100번 문제를 보시게 되면 악취방지 법령상 지정악취 물질과 배출허용 기준, 엄격한 배출허용 기준의 범위의 연결이 틀린 것을 찾으시오 그랬어요. 자, 지역은 공업지역을 기준합니다. 자, 지정악취 물질, 배출허용 기준, 엄격한 배출허용 기준이 있어요. 자, 톨루엔 같은 경우에서는 배출허용 기준은 30, 엄격한 배출허용 기준은 10에서 30, 그리고 프로피온산은 배출허용 기준은 0.07, 엄격한 배출허용 기준은 0.03에서 0.07. 그래서 보시면 배출허용 기준의 값이 엄격한 배출허용 기준의 범위의 마지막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스타이렌은 배출허용 기준은 0.8, 엄격한 배출허용 기준은 0.4에서 0.8. 뷰틸 아세테이트는 배출허용 기준이 5, 엄격한 배출허용 기준은 1에서 5. 자, 여기서 설명이 잘못된 것은 뭐죠? Butyl acetate죠. 자, 공업지역에서 배출허용 기준은 얼마가 되나요? 5ppm 이하가 아니고 4ppm 이하죠. 자, 그리고 엄격한 배출허용 기준에서는 얼마가 되나요? 1에서 5가 아니고 그러면 1에서 4가 되겠죠. 따라서 설명이 잘못된 것은 라번을 찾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문제도 우리가 표를 통해서 암기를 하기보다는 출제됐던 문제를 기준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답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이 제가 강조했던 것처럼 잘하고 계시겠지만은 수업이 끝나고 나면 복습을 하는 이유는 지금 우리가 이론적인 내용을 한 번 더 정리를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음에 동일한 내용이 나왔을 때 공부하는 방법을 터득하기 위해서 내용을 정리하는 시간이 우리가 복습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반드시 정리해야 되는 내용이 있고, 또 제가 정리를 하라고 했던 내용들은 반드시 정리를 해놔야지 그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를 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시간이 없을 때 시험 치기 전 같은 경우에서는 그 내용을 단시간에 보고 성적을 올릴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많이 헷갈리고 중요한 내용들을 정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정리하면서도 공부가 돼요. 그래서 꼭 여러분들이 정리하는 실천을 꼭 하도록 하십시오. 자, 그리고 공부는 항상 반복학습이라는 거 꼭 기억하십시오. 자, 이번 시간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